안녕하세요. 고시원의 기준을 세워드리는 고시원스터디 권원장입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현장에 나와봤습니다. 지금 이 현장은 어, 설비 끝나고 방통치고 이제 에이엘씨까지 완료됐어요. 그럼 내일 이젠 전기팀이 또 들어오는데요. 자, 현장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 현장은 마찬가지로 일자 복도를 놓고 좌우측으로 올 외창이 설계가 되었습니다. 어, 자, 방을 한번 보시면, 자, 여기 오도리바를 만들었죠. 현관이요. 자, 제가 라카로 이젠 침대와 냉장고장, 옷장, 에어컨, 세탁기, 책상, 티비의 위치를 적었습니다. 이게 왜 미리 적어놨냐면은 내일 전기팀이 들어와서 이 안에 에이엘씨를 홈파기를 할 거예요. 홈파기를 해서 이 벽 안에 선을 다 매립을 시킬 겁니다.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위치를 정해줘야 합니다. 그렇죠? 요 방의 사이즈 또한 구 회배 정도가 됩니다. 저 여기 층고 한번 보실게요. 층고가 어마무시합니다. 자, 옛날 고시원들은 요 에이엘씨를 이렇게 끝까지 안 쌓았습니다. 끝까지 안 쌓아서 이 천장 마감 안에는 옆방과 벽이 뚫려 있어요. 근데 지금 신소방법에는 이렇게 에이엘씨를 끝까지 쌓아야만 합니다. 저, 자, 벽은, 이 벽체는 저희, 어, 제가 생각하는 그 옆방의 일상 소음이 안 들리고 고시원 방 안에서 전화 통화를 해도 방에서 티비를 크게 틀어놔도 옆방으로 들리지 않는 가장 효과가 좋은, 가장 얇은데 가성비 있고 효율적인 벽체입니다.
네. 자, 여기 밑에를 한번 또 보시겠습니다. 자, 여기도 가운데 일자복도 양쪽으로 올 외창으로 설계가 되었고, 소방법과 건축법을 모두 준수해서 자, 메가스테이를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방 크기 한번 보실게요. 여기는 약 십 회배가 넘어갑니다. 여기 또한 천장까지 에이엘씨 벽돌을 끝까지 다 올렸습니다. 음. 이 현장은 옛날에 고시원이 있었는데 용도 변경을 이미 진행을 해놔서 좀 다른 현장보다 편하게 그, 어, 편하게 소방서와 구청에서 이젠 허가를 받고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요 현장 이젠 공사 시작한 지 한 달이 좀 안 되었는데요. 자, 삼 개월 후에 완성 사진을 제가 또 유튜브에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